저는 이 지표로 이번 주 2천만 원을 넘게 벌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달에 1억을 벌 생각입니다. 반갑습니다. 지표 마스터 코인슈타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지표만으로 10억을 넘게 벌었고 지금도 꾸준하게 기계적으로 지표의 매수 매도를 실행하여 돈을 벌고 있습니다. 시장이 고점을 돌파할지 말지를 망설일 때는 명확한 신호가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이 지표는 강한 매수세와 거래량이 동시에 발생한 구간을 추적해 돌파 신호를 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지표는 2025년 트레이딩뷰 backtest 순위에서 최상위권을 기록한 추세 추정형 전략입니다. 이 지표는 일목구름대와 볼륨 필터를 결합해 강한 추세 발생 구간만 골라냅니다. 그럼 바로 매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지표 검색에서 트렌드 스나이퍼 프로 검색 후 차트에 추가해 줍니다. 이제 세팅 값을 변경하겠습니다. 세팅 값이 의미하는 바까지 설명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아래 고정 댓글 링크 걸어 두었습니다. 매매법 지표 칼럼에 자세히 적어 놓았으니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비트코인 30분봉으로 매매해 보겠습니다. 신호 발생하였습니다. 롱 포지션 진입하겠습니다. 익절 신호 발생하였습니다. 전량 익절하겠습니다. 레버리지 10배 기준 14% 익절에 성공하였습니다. 바로 이어서 매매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신호 발생하였습니다. 롱 포지션 진입하겠습니다. 익절 신호 발생하였습니다. 전량 익절하겠습니다. 레버리지 10배 기준 18% 익절에 성공하였습니다. 실제로 최근 2주간 총 18번 진입을 했었고요. 승률은 약 91%, 수익률은 레버리지 10배 기준으로 175%가 나왔습니다. 이 전략의 장점은 객관적 진입 기준, 자동 손익비 설정, 초보자도 쉽게 활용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지표의 세팅 방법을 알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타고 오신 후 매매법 칼럼에 가시면 해당 지표에 대한 세팅 방법을 자세히 적어 놓았으니까 천천히 읽어보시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코인슈타인 텔레그램 채널이 전국 통틀어서 가장 빠르다고 자부하고 있는 서비스인데요. 급등할 altcoin 타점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코인을 남보다 빨리 알게 되면 현물 매수 또는 롱 포지션 진입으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실제 제가 크몽에서 150만원에 판매했던 프로그램인데 지금은 한시적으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텐엑스 미디어의 매매법 지표란에 설명되어 있고 지표 문의 클릭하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코인슈타인이었습니다.